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브 닉네임 스피리투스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유비소프트의 오픈 월드 레이싱 게임인 더크루2에서 가장 쓸만한 오토바이들에 대해서 한번 추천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먼저 첫 번째는 제가 처음으로 추천드리는 오토바이는 바로 이 BMW S1000RR이라고 하는 이 녀석입니다. 일명 R차라고도 하고 레이싱 전문 오토바이죠. 이런 식으로 딱 봐도 날렵하게 생겨가지고 엎드려 타게 생긴 오토바이들은 더크루2 인게임상에서 거의 전부 다 성능이 되게 좋습니다. 뭐 그 중에서도 이 BMW S1000RR이라고 하면은 더크루2 오토바이 중에서 거의 오토바이 3대장 혹은 5대장이라고 부를 만한 바로 그런 녀석들이죠. 물론 퍼포먼스 레벨이 인게임상에서 순정 기준으로 280점은 아니고요. 그거는 제가 풀 튜닝을 했기 때문이고, 이렇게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실제로 순정 기준은 226점입니다. 근데 요것도 시청자 여러분들이, 우리 초보 유저분들께서 첫 차로 뽑으셔도 전혀 손색이 없는 굉장히 훌륭한 레이싱 전문 오토바이입니다. 아주 가속력이 빠르고 속도가 느려졌다가도 다시 치고 올라가는 그런 치고 나가는 가속력이 훌륭한 굉장히 더크루2에서 거의 교과서와도 같은 녀석입니다. 그리고 다른 오토바이들도 좀 보여드릴게요. MV아구스타 F4RR이라고 이것도 굉장히 훌륭한 놈입니다. 인코스를 조금 날카롭게 파고 전반적으로 저도 되게 오래 탔던 오토바이인데 인게임상에서 성능이 되게 좋아요. 물론 순정 기준으로는 280점까지 되는 것은 아니고 그거는 제가 풀 튜닝을 했기 때문이고, 기존 순정 기준으로는 223점인데 사실 모든 이런 레이싱 전문 오토바이 R차들은 모든 오토바이들이 성능이 대동소이합니다. 다들 성능이 비슷비슷해요. 자, 그리고 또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녀석은 바로 두카티 파니갈레입니다. 이거는 우리 오토바이 동호회 분들이 정말로 입을 모아서 칭찬하는 이제 굉장히 또 유명한 세계적인 오토바이 브랜드죠. 순정 기준으로 봤을 때도 점수가 되게 높습니다. 230점이에요. 당연히 성능 뛰어납니다. 앞에서 보셨던 오토바이들이 아니라 이 오토바이를 타더라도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죠. 성능이 전부 다 비슷비슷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제 더크루2가 최근에 이제 패치가 계속 이루어지면서 지속적으로 좋은 오토바이들이 추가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몇 달 전에 추가가 된 녀석이 바로 또 이거 스즈키 GSX R1000R이라는 오토바이입니다. 대신 우리 시청자분들의 평가에 의하면 요 오토바이는 약간 좀 호불호가 갈리는 분들도 있던데 참고를 하시고요. 그래도 순정 기준으로 봤을 때는 더크루2 인게임상에서 top class의 오토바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230점짜리죠. 제가 타보니까 무난했습니다. 물론 저는 이 약간 좀 요란한 스즈키 특유의 데칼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저는 이제 좀 다른 오토바이를 선호를 하지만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앞에서 보셨던 요 BMW S1000R을 제일 좋아합니다. 요 특유의 꼭 약간 상어 지드러미, 상어 아가미 같은 요런 옆구리라든지 요 전체적인 어떤 데칼, 디자인, 색상 요런 것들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자, 지금 요 네 번째 스즈키 모델까지 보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거죠. 오토바이 6대장이네요. 자, 여기 KTM 1190 이 녀석도 정말로 좋습니다. 근데 레이싱 전문 R차 오토바이인데, 근데 제가 안타깝게도 사실 디자인 때문에 이 차를 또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취향에 맞다면 타고 다녀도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 녀석은 제가 또 개인적으로 되게 애정하는 오토바이입니다. 가와사키 닌자 H2인데 이 녀석도 정말로 이제 좀 오토바이 치고는 굉장히 육중한, 마치 꼭 배트카, 이제 배트모빌을 연상하는 듯한, 배트맨이 영화 속에서 배트맨이 타고 다니는 듯한 그런 오토바이를 연상시키는 좀 굉장히 육중한 어떤 그런 레이싱 오토바이입니다. 가와사키 닌자 H2인데 정말로 멋있고 힘차고 강력합니다. 근데 뭐 솔직히 말해서 제가 제일 많이 타는 오토바이들은 뭐 두카티 파니갈레라든지 요 MV아구스타 F4RR, 그리고 제일 많이 탔던 녀석이 바로 BMW S1000RR이었습니다. 그러면 사실 이게 바이크 6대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BMW S1000R, 그리고 MV아구스타 F4RR, 그리고 또 두카티 파니갈레, 그리고 스즈키 1000, 요렇게 또 KTM 1190, 이렇게 가와사키 닌자 H2까지 총 4대, 보자, 5대, 6대, 예, 6대가 맞습니다. 더크루2 안에 있는 레이싱 전문 오토바이가 아마 이 6대가 전부일 겁니다. 현재 제가 보유하고 있는 탑승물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6대의 오토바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입맛대로, 취향대로, 디자인대로 골라 먹으시면 딱 될 겁니다. 참고로 제가 좀 조언을 드리자면 이거 말고도 더크루2 안에는 오토바이 종류가 되게 많아요. 뭐 대표적인 녀석들이라면 바로 이렇게 좀 시트 포지션이 다르게 생겨있는 요런 녀석들이 있는데, 이 녀석들은 개인적으로 초보 유저분들이 구매하는 것은 제가 절대로 이제 비추천, 사지 말라고 권장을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사실 더크루2 인게임상에선 이거는 게임이기 때문에 비현실적인 수준으로 모든 탑승물들을 강력하게 강화 튜닝을 하는 게 가능하기는 해요. 그래서 이 녀석도 순정 기준으로 봤을 때 166점밖에 안 되지만 280점까지 풀 튜닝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현실하고는 정말 다르게도 최고속도 기준으로만 놓고 보면 얘들이 아까 앞에서 보셨던 레이싱 전문용 오토바이 R차들하고 최고속도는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갑니다. 실제로 이제 게임상에서. 그런데 그럼에도 최고속도가 비슷함에도 불구하고 제가 왜 구매하지 말라고 추천을 드리냐면, 요런 녀석들은 어쩔 수 없이 전체적인 밸런스라든지 가속력이 떨어져요. 똑같이 퍼포먼스 레벨을 280점까지 풀 튜닝을 해도 원래부터 전문적인 R차 머신으로 나온 녀석들과 비교를 하면 어쩔 수 없이 세부적인 곳에서 세팅과 밸런스 그리고 가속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브레이크를 잡았다가 속도를 죽였다가 다시 빠르게 치고 나가는 그런 가속력에 있어서 이런 여행용 오토바이들은 어쩔 수 없는 태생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게 그래서 현실에서도 막 그렇게 빠르게 서킷, 레이싱을 달리는 오토바이라기보다는 좀 더 편안하고 현실적인 이런 시트 포지션, 앉는 자세를 통해 가지고 장거리 여행을 다니는 오토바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런 녀석들보다 더 답답한 오토바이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완전 누가 봐도 오프로드에 좀 적합하게 생긴 이런 녀석들이라든지, 특히 이런 거 우리 마초적인 아재 삼촌들이 <laughs> 좋아하는 이런 오토바이들, 인디언 스카우트 요런 애들은 정말로 못 달립니다. 할리 데이비슨 요런 것도 현실에서는 유명한 명품 오토바이지만 아쉽게도 이제 일단 빠르게 들어오는 게 최대 목표인 레이싱 전문 게임인 더크루2 입장에서는 그런 기록의 분초를 다투는 이런 곳에는 절대로 이제 적합한 오토바이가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현실에서는 물론 훌륭한 명품 오토바이지만 레이싱용보다는, 빠르게 치고 나가는 레이싱용보다는 우리가 여행용, 장거리 여행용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오토바이라는 것이죠. 인디언 치프, 다크호스 이런 것들도 정말로 이제 거대한 그런 육중한 오토바이인데 안타깝게도 퍼포먼스 레벨을 보시면 알겠지만 순정 기준으로 280점에서 무려 19점밖에 안 됩니다. 아까 레이싱 전문 R차들 같은 경우에는 무려 순정 기준으로도 220점, 230점을 육박을 했었는데 이런 녀석들은 여행용 오토바이, 장거리용 오토바이이기 때문에 사실 좀 약간 패션카 같은 느낌으로 좀 이렇게 마초적인 우리 남자분들이 남들에게 어떤 과시 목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오토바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록의 분초를 다투는 빨리 달리는 게임에는 적합하지 않다라는 걸 제가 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입니다. 더크루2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식으로 뒤에 R자가 붙어있는 레이싱 전문 오토바이를 타라. 그 중에서도 개인적으로 정말 오토바이 6대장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BMW s1000R, 그리고 MV아구스타 F4RR, 또 두카티 파니갈레, 스즈키 KTM 1190, 그리고 가와사키닌자H2, 뭐 요 6대가 더크루2 안에서 top class라고 손꼽히는 오토바이 6대장, 바이크 6대장이다. 뭐 요렇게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또 뭐 돈 벌기 노가다를 하고 장거리를 뛰는 영상은 제가 또 다음번에 추가로 또 바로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